안녕하세요. 출근길 랭킹뉴스입니다. 2025년 2월 11일 어제 하루 동안 있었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과 정청래 의원, 헌법재판소에서 공개 충돌. 윤석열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헌법재판소에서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탄핵 심판 과정에서 정 의원은 탄핵과 예산, 특검이 국회의 헌법적 권한임을 강조하며 국회를 반국가 집단으로 몰아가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윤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 역시 헌법상 대통령의 권한이라며 반박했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은 민주당이 내란 프레임을 조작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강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와 함께 형법 개정안 논란까지 맞물리며 법안 통과 문제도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정치적 여파가 주목됩니다. 두 번째, 무순위 청약 줍줍 제한 무주택자로 한정. 정부가 무순위 청약 신청 자격을 무주택자로 제한하는 새로운 제도를 발표했습니다. 최근 청약 경쟁이 과열되면서 1가구 모집에 수십만 명이 몰리는 상황이 지속되었는데 이에 따라 실수요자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로 평가됩니다. 특히 동탄역 롯데캐슬 사례처럼 시세 차익을 노린 투기 수요를 막기 위한 방안이 포함되었습니다. 앞으로 지자체장이 분양 경쟁이 치열한 지역의 청약 신청 자격을 조정할 수 있도록 했으며 위장 전입과 부정 청약 방지를 위한 추가 대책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한화그룹, 국내 2위 급식업체 아워홈 인수. 한화그룹이 아워홈을 인수하며 급식 식자재 유통사업에 5년 만에 다시 진출합니다. 이번 인수를 통해 한화는 국내 급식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식자재 유통업과 F&B 사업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김동선 한화 부사장의 푸드테크 사업 확장 의지가 반영된 결정으로 분석됩니다. 다만 기존 오너 일가 간의 법적 분쟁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향후 한화그룹이 급식업계에서 어떤 전략을 펼칠지 주목됩니다. 네 번째, 한국 남자 컬링팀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 4전 전승으로 준결승 진출. 한국 남자 컬링 대표팀이 예선 4전 전승을 기록하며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카자흐스탄을 12대2로 압도하며 강력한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초반은 치열했지만 5엔드 이후 한국이 연속 득점하며 승기를 잡았습니다. 2007년 이후 첫 금메달 도전에 나서는 대표팀이 남은 경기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둘지 기대됩니다. 다섯 번째, 대전 초등학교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아동 피살 사건. 대전의 한 초등학교에서 8세 여아가 교사에게 흉기에 찔려 숨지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 직후 교사가 자해를 시도했으며 경찰 조사에서 범행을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학교 내 보안 강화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으며 교육부는 긴급 대책을 논의 중입니다.
특히 해당 교사가 복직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점과 학생과의 관계가 없었던 점이 밝혀지면서 범행 동기에 대한 추가 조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오은영 박사, 수원정신과 의원 폐업 후 이전 준비 중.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오은영 박사의 수원의원이 돌연 폐업하며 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의원 측은 새로운 장소에서 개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위치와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오은영 박사는 SBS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채널A, 금쪽 같은 내 새끼 등을 통해 육아 전문가로 활동해온 만큼 이번 폐업 소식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오은영 아카데미는 정상 운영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 동상이몽이에서 연매출 300억 CEO 강남구와 아내 준이의 일상 공개. 방송에서 강남구 대표와 패션 크리에이터 아내 준이의 생활이 공개되었습니다. 강남구는 하루 16시간 이상 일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으며 삼각김밥과 샌드위치로 끼니를 해결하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내 준이는 남편이 검소한 생활을 고집한다고 언급하며 결혼 생활의 일면을 공개했습니다. 방송 이후 시청자들 사이에서 가짜 부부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여덟 번째, 부산에서 장난감 물총으로 은행강도 시도한 30대 남성 구속. 부산에서 30대 남성이 장난감 물총을 진짜 총처럼 위장해 은행 강도를 시도했지만 고객과 직원에게 제압당했습니다. 범인은 자영업 실패 후 5년간 경제적 어려움을 겪어왔으며 전처의 집에서 생활하고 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생활고로 인한 범죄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으며 사회적 안전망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토트넘, 손흥민 매각 고려, 사우디 이적설 재점화. 영국 현지 매체에 따르면 토트넘이 손흥민을 매각할 가능성을 검토 중입니다. 높은 연봉 부담과 팀 리빌딩 계획이 주요 이유로 거론되며 사우디 구단이 손흥민 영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손흥민은 과거 1억 2천만 유로 규모의 오퍼를 거절했지만 이번에는 달라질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에 대해 강한 반응을 보이며 SNS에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유명 백화점 카페에서 농약이 포함된 차 판매 논란. 유명 백화점 카페에서 기준치를 초과한 농약 성분이 검출된 차를 판매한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식약처 조사 결과 해당 업체는 대만에서 차를 불법 반입해 8천만 원어치를 판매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제의 차에서는 살충제 성분이 검출되어 소비자들의 건강 우려가 커지고 있으며 해당 업체 대표는 검찰에 송치된 상태입니다. 식약처는 추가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2월 11일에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출근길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매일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